안녕하세요. 2019년 6월 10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오늘도 주간 단위 암호화폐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한 주 동안 마이너스 11.82% 하락했습니다. 이더리움은 12%, 리플은 13% 하락했으며 라이트코인만 플러스 0.46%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 캐시 14%, 이오스 19%, 바이낸스 코인 7%, 비트코인 SV 12%, 테더 0.1%, 스텔라 13% 하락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을 비롯한 대부분의 시가총액 상위 암호화폐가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특별한 악재가 없는 시장에서 단순히 기술적 차트적인 흐름이 시장 하락을 부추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비트파이넥스 거래소 기준 비트코인은 1차 지지선인 8200달러를 이탈하며 크게 떨어졌지만 2차 지지선인 7500달러는 강하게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그 거래량이 매우 큰 상황은 아니라 언제든 2차 지지선도 이탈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7500달러를 이탈할 경우 3차 지지선인 7000달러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높으니 신규 매수자분들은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었을 때 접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일 하루 거래대금이 1000만 달러 이상이었던 코인은 총 85개로 이는 전주 대비 3개 감소한 숫자이며 이 중 주간 상승 코인은 총 21개, 하락 코인은 64개로 하락 코인의 수가 월등히 많았습니다. 전체 코인의 평균 변동률은 마이너스 2.33%였으며 거래대금의 총합은 총 583억 6,521만 1,759달러였습니다. 주간 상승폭이 가장 컸던 코인 보겠습니다. 이그니스가 전주 대비 111%, GX체인이 98%, 하이퍼캐시가 38%, 콘텐츠 프로토콜 토큰이 37%, TTC 프로토콜 32%, 그린 31%, 그리고 솔브케어, 매틱 네트워크, 널스, 하모니 등이 30에서 15%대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마이너 코인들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승 top 1의 이름을 올린 이그니스는 지난 5월 29일 디브리핑 시간에도 소개를 해드렸던 코인입니다. NXT, 아더 코인을 만든 젤루리다 재단에서 만든 코인으로 아더는 모든 거래를 처리하고 이그니스가 아더의 하위 체인이자 사이드 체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빠른 거래 속도를 자랑하며 거래 블록을 약 1분 이내로 처리하게 됩니다.
지난 6월 7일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는 이그니스 보유자에게 트래픽 앱 GPS 토큰을 airdrop한다고 발표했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5월 29일 디브리핑 시간에는 40원 돌파 시 강한 상승이 기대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airdrop 뉴스 이후 거의 100원까지 상승을 보였습니다. GPS airdrop은 5대1 비율로 제공되며 7월 14일 스냅샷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트래픽은 증강현실 기술을 통해 물리적인 위치에 방문한 고객에게 보상을 하는 프로젝트이며 2019년 4분기 앱이 첫 출시될 예정입니다. 트래픽은 다른 일반적인 암호화폐처럼 ERC20 기반으로 개발되지 않고 이그니스 기반으로 개발되었다는 게 특이점입니다. 상승 top2에 이름을 올린 GX체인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여 안전하고 신속하며 추정 가능한 데이터 거래 및 신용 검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중국 개발진이 개발하여 이미 중국 내에서 많은 업체와 협약이 이루어진 상태로 주로 은행, P2P 대출, 자동차 대출 등의 업체가 주요 고객입니다. GX체인은 GXB 데이터 거래소에서 거래를 청산할 때 사용되며 교환 비율은 중국 위안화와 1대1 비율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GX체인은 현재 비트지 거래소에서 대부분의 거래가 발생하고 있으며 그 외에는 바이낸스, 빗썸, 디지파이넥스 등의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빗썸 거래소 기준 현재 가격은 2,831원으로 지난 6월 4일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총 17만 1,568 GX체인 약 25만 달러의 바이백을 마쳤다는 것이 상승의 주요 원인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상승순위 3위와 4위 그리고 7위에 이름을 올린 하이퍼캐시, 콘텐츠 프로토콜 그리고 솔브케어에 대한 설명은 지난 6월 7일 디브리핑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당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간 하락폭이 컸던 코인도 보겠습니다. 비트토렌트가 주간 27% 하락 중이며 모나코인이 22%, 타이거캐시가 21% 하락 중입니다. 이어서 트론, 홀로, 펀디, 이오스, ABBC 코인, 비트코인 골드, 카다노가 20에서 16%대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오른 코인들이 쉬어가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을 비롯한 메이저 코인들은 쉬어가는 반면 이슈가 있는 마이너 코인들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시장의 연속성은 아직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르면 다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장기 투자가 아니라면 보유 중인 코인이 급등할 경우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이 필요한 장세로 보입니다. 이것으로 2019년 6월 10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